간에서 만들어진 소화효소인 담즙은 평소 쓸개에 저장되는데 십이지장에 음식물이 들어오면 담즙이 간에서 십이지장까지 이어진 담도를 통해 장으로 분비된다. 여러 원인으로 담즙이 뭉쳐 돌처럼 딱딱하게 굳으면 담석이 되는데 담즙이 흐르는 곳 어디든 돌이 생길 수 있다. 그중에서도 장지택 환자처럼 담석이 갑작스럽게 담도를 막게 되면 극심한 통증이 나타나게 된다. 이런 경우 막힌 돌을 재빨리 빼내야 한다.
열이 있고 그다음에 황달이 있고 간 기능 수치가 높아진 상태인데, 저희가 영상검사 갖다가 해봤더니 쓸개 담낭에 담석들이 쫙 깔려 있고, 그다음에 담즙이 내려가는 길인 담관에 거기도 다 돌이 이제 쭉 깔려 있었습니다. 먼저 담도염과 그다음에 담즙의 흐름을 원활하기 위해서 담도 쪽에 있는 돌을 내시경을 이용해서 이제 제거를 할 예정입니다.
치료는 췌담도 내시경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환자가 엎드린 상태에서 시술을 받기 때문에 고령의 환자인 경우 혈압과 전신 상태 등을 고려해 진행한다. 특히 담도 내 담석은 패혈증까지 일으킬 수 있어 응급시술을 요한다.
담관에 있는 담석이 가장 패혈증을 많이 일으킵니다. 왜냐하면은 담즙의 흐름을 콱 막기 때문에 황달 오고 열나고 온몸 아프고 토하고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염증이 너무너무 심해서 심장, 폐, 그 다음에 신장 같은 경우 우리의 주요 장기를 손상을 일으켜서 패혈증 빠질 수 있습니다. 즉 급성 담낭염 자체도 빨리 치료가 되지 않으면은 패혈증으로 빠져서 굉장히 위험한 순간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식사 후 체한 듯한 소화불량이 반복되다가 갑자기 복통이 나타나기도 하고 구토를 하기도 한다. 담석이 담도를 막게 되면 얼굴과 눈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나타나며 염증이 심해지면 열이 나거나 오한이 동반된다. 소화질환이나 간질환과 증상이 비슷해 진단을 위해선 검진이 필요하다.
지금 서구 생활의 그런 식생활 패턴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칼로리도 높은 걸 많이 먹고 그다음에 지방질도 많이 섭취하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이 콜레스테롤 담석을 많이 형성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그 환경이 된 거죠. 여러 대사장애에 의해서 고지혈증이 생기게 되면은 담낭, 그러니까 담즙 내에 콜레스테롤이나 그런 그 지방 성분이 많이 높아지게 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담석증 환자 수는 40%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전부터 자주 체하는 증상이 반복돼 위내시경 검사만 받아왔다는 성복순 환자. 그러다 간밤엔 참을 수 없는 통증이 느껴져 응급실을 찾았다.
아, 한 시간 반 정도를요, 숨도 못 쉬게 아파요. 그게 이제 돌이 다니다가 어디를 막으면 그랬는데요.
담도에 돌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초음파 내시경으로 살펴보는 주광로 교수. 증상과 달리 이미 담도 내 담석은 장으로 빠져나간 상태였다.
다행히 담도 내에는 돌이 없고 담낭 안에만 돌이 있고 담낭 벽도 좀 많이 두꺼워져서 이분은 꼭 수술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오후에 이어서 복강경으로 담낭 절제술을 할 예정입니다.
내과적 치료를 마치고 곧바로 바턴을 이어받아 주선영 교수가 담낭 절제 수술 준비에 들어간다. 그런데 문제를 일으킨 돌이 빠져나갔는데도 왜 담낭을 절제하려는 것일까?
보통은 증상이 있는 담석증인 경우에는 다 수술을 진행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돌이 큰 경우 보통 한 3cm 정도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경우 또는 담낭 벽이 석회화가 돼 있는 경우 또는 담낭 용종이 1cm보다 큰 경우, 이런 경우는 보통 수술적인 치료가 권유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담낭을 잘라내면 소화력이 떨어지진 않을까 걱정하는 환자들이 많은데, 소화액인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담즙의 저장소인 담낭은 제거해도 소화에 별다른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 담낭이 안전하게 제거됐다. 담석의 수가 워낙 많아 담낭이 늘어진 상태. 무엇보다 비만인 경우 담석이 생길 확률이 더 높아진다.
콜레스테롤 담석이고요. 일단 환자분은 지금 과체중 상태가 좀 심하세요. 그래서 체중 감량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비만도 담석증을 유발하지만 여성인 경우 담석증에 더욱 취약하다. 과거부터 담석증은 남성보다 여성의 발병률이 더 높은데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통통한 40대 여자분이 위험인자라고 보통 말을 합니다. 4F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Female, Fertile, Fatty, 40. 그러니까 40대 통통한 여자분들이 콜레스테롤 담석이 굉장히 잘 생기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성 호르몬 자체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콜레스테롤 담석을 더 증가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임신은 여성 호르몬을 과다 분비시켜 담석을 만들기도 하고 악화시키기도 하는데 임신 전 미리 검사를 받아 치료하는 것이 좋다.
급격한 체중 변화는 담석증의 원인으로 꼽히는데 젊은 여성들의 다이어트 또한 담석증을 유발한다.
담석증은 이제 갑자기 체중이 늘거나 갑자기 체중이 줄거나, 그다음에 뭐 금식을 통해서 보통 다이어트를 많이 하잖아요. 뭐를 식사를 안 먹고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담낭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식사를 하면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서 담낭이 수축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안 먹게 되면 계속 이게 수축하지 않은 상태로 계속 남아있으면 담즙이 정체가 되고, 그런 것들이 하나의 그 팩터가 돼서 담석을 만들 수 있는 찬스가 높아지는 거죠.
바쁜 일상에 쫓겨 식사를 거르거나 한꺼번에 폭식하는 식습관 역시 담석증의 위험 요인이 된다. 무심결에한 행동 하나하나가 쌓여 결국 병을 만드는 것이다. 제거된 커다란 담석, 이제 소연 씨는 통증에서 자유로워졌다. 그렇다면 담석증과 위장 질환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제일 쉬운 거는 통증의 강도입니다. 통증이 0부터 10점 만점 10점이 가장 아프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위장관염, 위염이나 이런 것은 사실 5점 이상 넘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담석에 의한 거는 갑자기 막히는 아주 급격한 그런 통증이기 때문에 대부분 7점, 8점, 심지어는 이렇게 평생에 아픈 적이 없었다라고 아니면은 애 낳는 만큼 아팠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통증의 강도가 셉니다. 그리고 돌이 빠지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계속 아픕니다. 위장관 쪽이나 그런 쪽은 수축하는 거기 때문에 아팠다가 좀 잠깐 괜찮았다가 또 아팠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명치 쪽이 아픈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또 특징적인 증상 중에 하나는 많이 아프면서 뻗치는 양상의 통증이 발생하는데 주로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등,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이런 식으로 증상이 뻗치는 양상이 발생하게 되고요.
위염과 구분이 힘든 담석증이지만 두 질환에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다. 먼저 위염은 서서히 통증이 진행되고 아팠다 안 아팠다를 반복하지만 담석증은 담즙의 흐름이 막히면서 갑작스런 통증을 느낀다. 위염은 통증이 사라져도 더부룩한 불편감이 있지만 담석증은 담석이 제거되지 않는 한 통증이 지속된다. 또 담석이 담도를 막는 경우엔 소변색이 진해지고 황달이 나타나며 고열과 오한이 발생하기도 한다. 그러나 증상이 없는 담석증도 있다.
만성 담낭염은 사실 급성 합병증이 생길 확률이 정상적인 담낭 담석보다 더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급성 담낭염도 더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급성 췌장염도 생길 수 있고 담도염도 생길 수 있고, 또 드물지만은 벽이 계속 두꺼워지고 석회화됨으로 인해서 드물게 담낭암의 찬스도 기회도, 담낭암의 발전 가능성도 제일 높아요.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사이 몸속에 있는 담석들이 지속적인 염증을 일으킬 경우 담낭암 발병의 위험도 높아지게 된다. 나쁜 습관은 어느 날 갑자기 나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다. 현대인의 병이라 불리며 해마다 급증하고 있는 담석과 결석 질환. 내 몸을 위해 좋은 습관을 들이는 것. 그것이 담석과 결석의 공포에서 벗어나는 지름길이다.